주민의 오랜 숙원 사업인 구로차량기지 이전. 아쉽게도 최근 기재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에서 타당성 부족으로 통과되지 못하고 중단됐는데요. 구로구가 다시 해결책 모색에 나섰습니다. 특히 문 구청장은 오랜 숙원 사업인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반드시 성공시키겠다고 전했는데요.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지난 십삼 일 구일고등학교 시청각실에서 구로차량기지 이전 주민설명회가 열렸습니다. 설명회에서는 구로차량기지 이전 재추진에 따른 구로구의 추진 방안 설명과 대응 및 지원 방안, 질의응답 순으로 이어졌습니다.
자, 저희 이제 구청 생각은요, 지금은 무조건 이전입니다. 네, 이전을, 이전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, 제일 안이 이제 뭐 이제 무산되지 않았습니까? 그럼 이 안, 삼 안도 강구해보고 안 될 경우에는 제사 안이라는 것도 우리가 연구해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, 그것은 우리 연구 용역에서 아마 결과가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구는 긴급 예산을 편성해 구로차량기지 이전 재추진을 위한 용역을 추진하고 향후 용역 결과를 토대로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국토부에 적극 건의할 방침인데요. 특히 용역을 통해 구로차량기지 이전에 대한 종합적인 진단 및 타당성 검토, 대체부지 발굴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
어려운 시기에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와 응원을 부탁드리겠으며 구로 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반드시 성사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